일단 오늘도 영입을 해봐야 되는데 쇼핑을 좀 하면서 급발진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형 마르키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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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고? 얘들아 살까? 이거 사면 진짜 키 작은 센터백 2명 가야 될 수도 있는데 어떡할까? 지금 빨리 얘기해. 사볼까 이거 한번? 오늘 마르키뉴스 계약 8주년째야. 그럼 오늘 마르키뉴스 8주년은 재계약을 기념해서 제가 이걸 하한가에 사겠습니다. 샀어 샀어 얘들아 샀어. 일단 샀어. 본캐 파리 생제르맹입니다. 오늘은 영입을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는 없고요. 제가 방송 끄고 휴방인 날 몰래 선수를 하나 영입해왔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방송을 끄고 영입을 하지 않으면 영입할 수 없는 선수예요. 제가 휴방날 새로운 스튜디오 구하기 위해서 굉장히 피곤합니다. 그런 와중에 연락을 받았고요. 저는 돈이 없었어요, BP가. 그래서 있는 걸 BP로 받으려고 일단 대낙을 받아야 되니까 감령이한테 연락을 했어요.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똥줄이 탔습니다. 어떻게 하지 이거를? 그래가지고 이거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사람한테 다 연락했어. 다. 결국 연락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네이마르입니다. 네이마르. 자, 1토치 네이마르를 이미 샀는데 다시 영입한 이유는 이걸 보는 순간 내가 미쳤었어요. 이게 매물이 진짜 안 올라오거든. 딱 올라왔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BP가 200억밖에 없었거든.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초아가 연락이 되더라고. 초아가 그때 피방에 있어가지고 초아한테 야 일단 받아보자 했더니 받았대. 받았더니 500억밖에 안 나온대. 아, 방법이 없잖아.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럼 초아야, 내 팀에 브랜던 윌리엄스라고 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브랜던 윌리엄스가 그 당시 150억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해도 돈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초아가 나한테 이러더라고. 형 있는 상자 다 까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상자를 까보겠대 자기가. 다 깠어. 다 까서 BP화 시켰는데 그래도 돈이 안 되는 거야. 계속 까고 있었죠. 그 와중에도 16억이 모자랐어. 아무튼 막 까다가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내가 초아한테 이렇게 얘기했어. 야 그냥 내가 현질할까? 아니 아니 형 일단 내가 더 까볼게. 그러니 초아가 뭔 짓을 했냐면 하늘이 사지 말라고 한 거 아니야 그 정도면은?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봐. 이건 하늘이 사라고 한 거야 여러분들. 16억이 모자란 상태에서 초아가 이걸 띄웠어. 자세히 봐봐 여러분. 이거 1 5강 팩이야. 그 상자 까다가 이걸 띄웠다니까? 그래서 저거를 팔고 샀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 네이마르가 우여곡절 끝에 영입이 됐고요. 원래 아니면은 차분을 팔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뇌절해가지고. 진짜 여러분 대가리만 보지 마시고요. 능력치를 보세요. 능력치를. 그리고 이 선수 급여를 보세요. 급여 16입니다. 거의 그나브리야. 그나브리. 지금 보시면 토츠 급여가 22예요. 22. 급여 차이가 여러분들 6 차이야. 존나 많이 나는데 진짜.
응윙의 대갈미패 800억 키키키키키키키키키.
내가 무슨 막말로 이거 샀냐? 얘들아 이건 아니지 진짜. 생긴 건 똑같은데 파인애플. 제가 지금 미패를 바꿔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만 미패 가지고 얘기하지 바랍니다. 저도 진짜 미패충인데 미패충에도 불구하고 이거 샀다는 거는 진짜 좋으니까 산 겁니다.
형 쪽쪽쪽쪽쪽쪽 형 가르마에 키스 날리고 싶어 쪽쪽쪽 안경 벗기고 키갈 날리고 싶어 쪽쪽쪽 입술에도 키갈 날리고 싶어 쪽쪽쪽 기타.
이제 정말 미쳤구나. 대사까지 준비해 오는구나.
미패 올렸다고? 너무 멋있는데? 이거 하자. 야, 이거 봐, 야, 이거 봐. 존나 멋있네. 그놈의 미패가 뭐라고. 성능이 일단 존나 좋은데 사는 사람 없나? 그 전에 팔라니까 왜 이렇게 욕심 부렸어? 뒤질래. 참고로 차분금카 서버에 3장인가 있는데. 그래, 이거 서버에 몇 장 없는 카드야. 자, 오늘의 영입생 여러분들 19 챔스 네이마르 금카입니다. 800억짜리. 급여 일단 16. 급여가 너무 낮고 175cm, 키가 괜찮죠. 68kg의 마름의 양발잡이 예감. 제가 2TOTY 네이마르 은카 손절하고 영입했습니다. 미패도 바꿔가지고 미패까지 간지나게. 지금 보시면은 플러스 3밖에 안 되고 있고 4렙이기 때문에 레벨 찍었다고 생각하고 좀 보면 예, 요런 느낌? 속력이 거의 130에 육박하고 가속력 좋고 빨간 맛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보시면은 130이 넘어가는 스탯도 좀 보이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 정도 능력치가 나오면서 급여가 16이라는 게 레전드인 거예요, 여러분들. 급여를 생각해 주셔야 돼. 급여 대비 좋아서 산 거고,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게 이거야. 이 토치랑 비교해달라 이런 말 많이 했거든. 급여를 깎을 수 있는 게 여러분들 지금 6을 깎을 수 있는데 이 정도 능력치라니까? 급여가 굉장히 싸고 속도부터 능력치까지 찢어버립니다. 물론 가격도 압살합니다. 슛은 조금 약할 수 있어. 급여를 일단 6을 깎을 수 있다는 게 너무 메리트고, 6을 깎을 수 있으면 키퍼의 아래 올랐을 거를 돈나룸마를 쓸 수도 있고 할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하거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미패 바꾼 거 되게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약간 호평이 나오고 있네요. 파울레타! 와우! 모두가 의심했었죠, 파울레타의 능력에 대해서. 하지만 저는 증명해냈습니다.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19 챔스 네이마르. 속도가 압도적인 남자 네이마르. 19 챔스 네이마르 속도 미쳤다. 장난 아니다. 지금 미쳤다. 속도 봐봐. 이거 미쳤다. 미친놈이다 이거. 미친놈이야 이거. 와! 야, 이걸 안 사? 차원이 다르네. 이거 급여 16다리 맞냐고. 그러니까 말이야 여러분. 그러니까 풀백에 투자할지 키퍼에 투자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마음은 돈나룸마 쓰고 싶어. 그럴다 할까? 아, 근데 진짜 빠르다 이거는. 그러니까 속도 거품이 없어. 솔직히 속도 스탯만 높고 느린 선수들 많은데 이거 봐, 어거지 봐봐. 그건 확실하다. 속도는 진짜 레전드야. 잠깐만, 장호익 선수 뭐야? 자, 호익 선수 뭐죠? 감사합니다. 드디어 약간 호평이 나오고 있네요. 뭐야. <clears throat> 장호익 지렸고요. 호식이는 알아도 호익이는 모르겠다. <laughs> 지금부터 알아가면 되지. 사기캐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좀 더 보여드릴게요. 줄리안 드락슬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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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파울레타 보여주다. 지금 파울레타 보여줘야 된다. 파울레타. 파울레타 파울레타.
자, 네이마르 크로스 간다. 이야, 아, 어디가? 조금 셌어 내가. 내 잘못임, 내 잘못임. <laughs> 찾아마자 이야 이지랄 하냐고? 아니 여러분들 원래 맛집 그 영상이나 이제 먹방 같은 거 보면 원래 냄새만 맡자마자 와 이거 한단 말이야. 그거 한 거야 나도. 자, 네이마르 여기까지 치고 들어오는 거 장난 아니었죠? 제껴 놓고요. 이야, 이야, 와우! 크로스 존나 좋은 거 같은데? 정확하게 드락슬러 머리로 보정처럼 날아갑니다. 진짜 놀라운 사실, 우리가 네이마르한테 아직 훈련 코치를 안 넣었어. 이거는 그냥 미친놈이야. 별로 안 놀라운데요. 어? 이러면서 깜짝 놀란 거 다 알고 있으니까 진짜 뻥 좀 치지 마시고 진짜. 넣었다 뒤졌다 이제. 와, 파울레타 찐 아니냐 여러분들 진짜로? 나 재밌게 진짜. 그 다음에 그 강화쇼에 나오는 초대 가수를 트와이스를 섭외하는 거야. 네이마르! 뭐하냐 미친놈아. 야, 잠깐만. 신고식이지? 형 중국산 같아요. 아 여러분 무슨 소리예요 지금. 보세요. 지금 보여드릴 테니까. 네이마르, 네이마르 속도 보세요. 네이마르, 네이마르 치고 나가는 속도. 속도 접고 밀어주고 마무리. 네이마르니까 저 정도 속도로 저기서 치고 나가서 아무런 옆에 수비에 관련 없이 cutback을 친 겁니다.
카라로보님 별풍선 100개 빵 아이 좋아요.
스카라 로버님이 100개 빵! 아이 좋아. 얀.
2014년부터 봤어요. 그 당시 새벽에도 방송해줘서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 안반수 텐션 시절 그 방송 보시던 분이구나. 반갑습니다. 고마워요. 새벽에 옛날에 감성 피파 뭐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 그지? 형 미친 차범근 팔림. 뻥 좀 치지마. 애들 이렇게 차범근 팔린 걸로 어그로 많이 끌지? 자, 오랜만에 예전 시청자분이 오셨으니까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번 영입은 19챔스 네이마르 금카입니다. 장호익 영입한 건가요? 예예. 장호익 존나 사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장호익 존나 사기라니까. 대한민국의 퍼디난드. 율리안 드락슬러! 와우! 아, 나 근데 요즘 영입되는 파리생제르맹 선수 너무 좋지 않냐 여러분들? 아, 여러분 잠깐만요. 채팅 잠깐만. 이 새끼 채팅이 지금 잠깐만요. 팀 맞추는 중인데 리벤지 가능할까? 형 솔직히 족밥이 나한테 3대0으로 지고 있으면서 그냥 진심으로 경기를 했는데 저한테 져서 열받은 거 아닌가?
자, 여러분 오늘 영입생 바로 네이마르 19챔 금이고요. 그 2TOTS는 손절을 하고 영입을 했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로 가격을 떠나서 성능 자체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앞에 영상 출정식에서 보셨겠지만은 감아차기부터 해서 볼을 지킬 때 밸런스, 그 다음에 어떤 체감, 나는 개인적으로 당연히 가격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1TOTS 은카랑은 차이가 좀 많이 난다 생각하거든. 지금 제 팀에서 가장 비싼 게 요 카드거든요, 여러분들. 물론 뭐 조만간 바뀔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요번 영입 성공적이었고요. 아직 영입생이 한참 남았습니다. 빅윈의 PSG는 계속된다.